안녕하세요. 해피인스트루먼트의 닥터봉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직류신호의 종류, 전송출력과 제어출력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리량이나 화학량을 전달하기 위한 신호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주로 직류신호가 이용이 되며 DC 영에서 오십 밀리볼트, DC 영에서 백 밀리볼트, DC 영에서 오 볼트, DC 영에서 십 볼트, DC 일에서 오 볼트, DC 일에서 오 밀리암페어, DC 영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DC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입니다. 이 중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신호는 DC 영에서 오 볼트, DC 영에서 십 볼트, DC 일에서 오 볼트, DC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입니다. 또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신호는 DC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입니다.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가 저항 이백오십 옴에 의하여 일에서 오 볼트로 변환됩니다. 전류 측정이 안되는 테스트기를 가지고 있다면 직류 전압으로 신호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전송 출력은 온도, 압력, 유량, 레벨, 분석기의 측정값을 내보내는 것입니다. 떨어져 있는 indicator, 피엘씨 analog input, 디씨에스 analog input으로 보냅니다. 한 판넬 내부에 가까운 곳에 있는 입력장치는 저항이 필요 없는 DC 전압을 사용합니다. 판넬이 서로 떨어져 있고 먼 거리에 있는 것은 저항이 필요한 DC 전류를 사용합니다. 경험으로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를 가장 멀리 보낸 것이 일 킬로미터 정도였습니다. DC 일에서 오 밀리암페어를 사용하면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보다 더 멀리 신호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제어 출력으로는 릴레이, 에스에스알, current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DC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current output을 전송 출력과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송 출력은 측정한 값의 최저값과 최고값을 영에서 백 퍼센트로 linear하게 보내는 것입니다. 제어 출력은 제어 대상을 일정한 값으로 유지하기 위한 구동장치에 신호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전송 출력은 X축과 Y축을 비례적으로 이동하는 신호이며 제어 출력은 제어 대상에 따라 상대적으로 이동하는 신호입니다. 전송 출력은 측정값이 높으면 그 값이 높지만 제어 출력은 측정값이 높으면 오히려 그 값을 줄이기 위하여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해피인스트루먼트의 닥터봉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